걸.
어떻게 됐을까?
너무 쪄요.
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뭐? 야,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
아롱다롱 티비의 다롱이에요.
오늘은 쥬시드롭팝을 가지고 한번 먹어볼 거예요.
먹어보고 앙앙앙.
그럼 go go!
Go go! 자, 이제 뜯어볼게요. 핑.
이렇게 어.
다롱이
파워빠!
헐크버스터!
다롱이는 진짜 힘이 센 것 같아요.
에이, 예, 됐다. 와우.
오, 열쇠고리 같은 거 하나 들어있어요.
우와. 이거 까불고.
예.
이거는 뉴크예요. 뉴크, 뉴크.
듀크, 듀크.
아, 듀크.
열쇠고, 열쇠고리 같은, 이게 스노우볼 토끼 캐릭터 열쇠고리가 하나 넣, 나왔어요.
어, 그거, 그거.
다롱아, 너는 뭐야? 강아지? 이게 뭐였지? 맥스인가?
맥스. 아니, 맥, 맥스는 그 주인공이고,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 강아지 하나가, 음, 열쇠고리 귀여워요.
이거 뭘까?
이게 캔디예요. 이건 별로 안 신 것 같아요.
이제 쭉쭉쭉쭉.
이게 젖꼭지 같은 게 있어요.
뭉쳐. 어, 쉬어.
여기에다 여기 움푹 파인 곳을 여기다가 이 소스 같은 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아우, 쉬어. 근데 쉬어, 너무.
그래? 치니까 당연히 좀 넣고. 아, 그래요? 음.
쉬지.
<laughs> 너무 커요. <laughs> 목이 너무 다.
누나, 누나.
다롱아, 근데 이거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
응.
그래서 한번 대결해볼까?
어.
<laughs> 그만 먹고 대결할 때 써야지. 어, 우선은 이렇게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웃지 않으면은 이기는 거고, 있잖아.
응.
진 사람은 벌칙 있어. 어디 갔어?
별로. 응?
벌칙, 벌칙. 자, 이, 이 펜으로 얼굴에다가 낙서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진하게 하면은 안 지워질 수 있으니까 살살 해줄게요.
아. 먼저 한 방울, 한 방울. 아, 누나 좀 많이 넣고 싶다.
자, 그래도 아주 많이 넣을 거야. 열 방울 넣어볼게요. 열 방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
어!
자, 서로 먹여줄게요.
아!
아!
시작! 자, 먼저 웃은 사람이 지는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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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입에 물고 계세요. 음.
뭐 하는 거예요? 아롱이 누나 못 참는다! 못 참는다! 못 참는다! 못 참았다.
<laughs> 너무 싫어.
다롱이 누나 얼굴에 멋진 예술 작품 한번 그려주세요.
아, 내가 이기고 싶었는데.
<laughs>
아, 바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제 운명의 시간.
안 돼.
낙서 시간.
낙서 시간이지, 이게. 뭐, 운명의 시간은 쪼고저쪼고야. 자. 이
<laughs>
이게 뭐야?
코수염, 코수염.
이게 뭐야?
빨리 이제 여기.
안 보여요, 저는.
화난 거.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제 부끄러움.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한 번 이긴 걸로?
아니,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잠깐만요, 거울 줘봐, 거울.
거울. 어떻게 냈을까?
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뭐, 야, 이거는 뭐, 이거는 뭐, 포켓몬 어떤 사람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한 번 이겼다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한 번 더 마셔볼게요. 와.
한 번, 야, 여, 이 상태에서 또 지면, 아, 씨. 누, 누가 돼. 응, 응.
이거 내 거 할게. 좋아.
자, 자.
아, 눈부셔.
아니야, 아직 안 넣었잖아. 열 방울, 이번 열 방울 가볼게요. 근데 너무 쉬고, 얘가 너무 웃기니까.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어, 여덟, 아홉, 열.
어? 일, 이, 삼, 사, 오, 칠, 됐다, 이거.
<laughs> 악마의 재미야, 악마의 재미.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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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아, 아, 너무 쉬워요, 근데. 아랑 이겼죠? 맞죠? 역시, 원수는 갚는 거야, 자. 자, 낙서할 거야. 짜잔! 자, <laughs> 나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아, 거울 좀 갖고.
안 돼, 거울 보면 안 되지.
아, 아, 안 볼게, 안 볼게. 갖고 있기만.
응.
간지럽지, 그래, 이제.
응.
아, 나 간지러운 거 못 참는데, 아.
아니, 손이 너무 끈끈해요. 우선 닦고 해볼게요. 아! 안 돼, 내가 <laughs> 그려야지. 야, 이. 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 구독자 여러분 보여주시고, 자. 이거 그릴까?
야, 야, <laughs> 이상한 그리면 안 그려져. 어, 오달수. <laughs> 오달수가 돼버렸습니다.
아니, 볼래, 볼래.
<laughs> 안에 볼 수 없어. 아니, 아직 다 안 그렸어. 점밖에 안 그렸어.
어.
<laughs> 네, 그리고, 자, 자. 이마에는, 야, 안 보여.
아! 아!
씨. 아, 야, 내 말 왜 저러. 야, 빨리 보여. 야, 왜 누워? 야, 아직, 아직, 아직 안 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직.
왜? 너 웃겨?
아니.
웃기냐고, 내가.
어, 아니, 아직이야. <laughs> 아직 다, 잠시만.
볼래? 아?
안 돼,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잠시만. 이게 뭐야? 인디언 사람인가?
왜?
이거는, 이다.
너무, 너무 많이 그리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직, 어, 아직 점 안 그렸어. 티티, 으, 티티, 으.
아, 볼래, 볼래, 볼래.
티티 그렸어. 봐봐. 야.
안 그러지 마.
잠시만. 야, 보여줘.
Just like 티, 아, just like 티, 아.
티티, 으, 으, 티티, 어. 이런 내만 모르고.
으아, 저, 저기 정글 사람이다!
어, 오달수다! 어, 오달수다! 오달수다! 아롱이야, 다롱이야, 쥬시드롭팝을 가지고 한번 벌칙 게임을 해봤는데 재밌었죠?
출시.
<laughs> 이게 뭐야? 아, 다롱 티티, 티티, 으. 아롱이야, 다롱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시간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더 그려야겠어.
안녕!
요거로, 요거로 그리.
아, 아,
<laughs> 오달수다! 구독!
과 좋아요는 필수!